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용입니다. 아, 오늘은 제 극강 시리즈 제칠 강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상당히 그 좀 개인의 주관에 바탕을 둔 그러한 개념들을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해하시기에 조금 어려운 점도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떨어진 그런 개념을 가지고 어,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아, 가져온 주제는 이 탄력성이라는 것입니다. 아, 이 탄력성이라는 개념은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잘 알고 계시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 특정 개념을 가지고 어, 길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 이러한 개념들이 응용되어 가지고 어, 실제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그 가격 매김 현상들, 그래서 이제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몇 가지 사례를 이제 들어보면요. 수확철에 농민들이 이, 어, 생산물, 생산비도 건지지 못한다. 그래서 그 농작물의 일부를 갈아엎어버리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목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나라 경우는 비행기 요금이 어, 상당히 이제 그 좀 공공요금으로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자유롭게 가격 매김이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외국 같은 경우는 그 이런 현상을 목격할 수가 있죠. 뭐냐면은 그 가는 비행기 왕편, 그리고 오는 비행기 복편, 항로는 똑같죠. A 지점에서 B 지점, B 지점으로 갔다가 B 지점에서 A 지점으로 오는데 그 갈 때와 올 때의 요금이 다르다. 그런 것은 왜 그러냐. 그런 현상도 있을 수가, 뭐 우리 살펴보겠고요. 그리고 출발 시간이 대단히 임박해서 어, 비행기표를 구하려는 사람한테는 요금을 높게 매기고 미리 예약한 사람에게는 가격을 낮게 매기는 상대적으로 그런 현상은 왜 발생하는가. 이 역시 우리나라에서는 좀 목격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다음에 이제 요즘 그 의사들이 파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clears throat> 이, 그 의사들이 의과대학의 정원을 늘리거나 그리고 어, 의과대학을 신설하는 거, 그에 대해서 상당히 반대가 심하죠. 그러한 이유는 무엇인가? 마찬가지로 변호사들이 법학전문대학원에 정원을 늘린다 그럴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저항을 하는데, 그러한 현상은 왜 발생하는 것인가 라는 얘기를 나눠, 얘기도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정부가 그 임대차 선진화법인가요? 예, 그걸 해서 이제 월세를 놓는 주인들에게, 그리고 이제 어떤 조건 하에서 그 전세를 내는, 어, 내놓는 주인들에게 세금을 매기는, 어, 그런 이제 법이 발효가 됐는데요. 어, 이럴 경우에 이제 누가 세금을 사실상 내게 될 것인가 라는 사항도 탄력성과 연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쉬운 개념, 어려운 개념은 아닙니다만 우선 탄력성의 개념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야 되겠죠. 어, 우선 그 첫 번째는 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요의 소득 탄력성, 그리고 교차 탄력성, 그리고 공급 탄력성이 있겠습니다. 아, 물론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강조하는 바는 어떤 특정 현상은 수요의 어떤, 음, 특징적인 사-, 어, 측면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매겨지는 것이다. 또는 공급의 어떤 특정, 특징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매겨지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어떤 현상에 대해서는 수요가 강조되고 어떤 다른 현상에 대해서는 공급이 강조되는 그런 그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라는 것은 이제 가격이 변할 때 수요가, 아, 수요량이 얼마나 민감하게 변하느냐. 가격이 오르면 수요량은 줄어들죠. 반대로 이제 가격이 내리면 수요량은 늘어나고. 그래서 가격이 오를 때, 에, 뭐 예를 들어서 가격이 십 퍼센트 오르면, 오를 때 수요량이 얼마나 줄어드느냐 하는 건데요. 이제 민감도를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수요량이 줄어들면, 어, 대단히 수요가 가격 탄력적이다. 수치로는 뭐 대수적으로는 이게 마이너스 사인이 붙는데요. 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마이너스 기호는, 음, 빼버리고 어, 절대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가 가격이 상승했을 때 십 퍼센트 이상 수요량이 줄어들면 탄력적이다. 수치로는 일보다 크다. 그리고 이제 십 퍼센트가 가격이 상승했는데 십 퍼센트 미만으로 수요량이 줄어들었다. 그러면 비탄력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단위 탄력적이라는 것은 이제 언제나 십 퍼센트 이상, 아, 십 퍼센트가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량이 십 퍼센트 줄어드는, 그걸 이제 단위 탄력적이라고 얘기는 합니다만은 이런 현상을 우리가 썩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그 탄력성이라는 것은 단기에는 상당히 상대적으로 비탄력적입니다. 장기에 비해서. 왜냐하면은 가격 변화가 왔을 때 소비자들이 거기에 대응할 만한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에, 아, 단기에는 상-, 상대적으로 이 가격이 이제 수요가 가격 비탄력적이고요. 그래서 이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길어질수록, 장기로 갈수록 이제 탄력적이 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가격이, 가격 수요가 이제 가격 탄력적이라는 그런 측면에서는 그 어떤 상품의 가격이 오르면은, 어, 다른 상품으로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이 많을수록, 어, 가격 탄력적이 되겠죠. 반대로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이 작을수록 가격 비탄력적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중요한 포인트가 이제 오늘은 그, 그 가격 탄력성과 그리고 이제 판매자가 아, 받는 총 수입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판매자가 당면하는 수요의 수요 곡선의 그 가격 탄력성과 아, 판매자가 받는 총 수입의 관계. 다시 얘기하면 그 수요자의, 수요자에 의해서 생기는 이제 그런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수요자가 지불하는, 음, 총, 총 지불액, 그런 것이 어떻게 되느냐. 사실 이, 이 관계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그 가격 매김이 달라지는데요.
우선 그 가격이 탄력적인 경우에는, 탄력적인 경우에 가격이 오르면, 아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수요가 가격 탄력적인 경우에 가격이 오르면, 가격이 올라가면은 총 수입이 늘어나는 효과가 발생하겠죠. 왜? 가격이 예전보다 올랐으니까. 그러나 탄력적이니까, 수요가 가격 탄력적이니까 수요량이 상당히 많이 줄어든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판매자 입장에서 보면은 판매량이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수입을 줄이는 효과가 되는데, 이 경우, 즉 수요가 가격 탄력적인 경우에는 가격이 올라서 총 수입을 늘리는 효과보다는 수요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총 수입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총 수입이 줄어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가격이 내려갈 때, 물론 이제 수요가 가격 탄력적인 경우죠. 그때는 가격이 내려가니까 총 수입이 떨어지는 효과가 발생하지만은 가격이 내려감으로써 어, 수요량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총 수입이 늘어나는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이제 수요가 가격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가격이 올랐을 경우에는 그 가격이 올랐을 경우 총 수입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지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수요량이 작게 줄어든다. 그렇기 때문에 아, 수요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줄어들어서 수입이 떨어지는 효과가 있지만은 그, 그 양이 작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 가격이 올라서 총수입을 늘리는 효과가 아, 수요량이 줄어들므로써 총수입을 떨어뜨리는 효과보다 크기 때문에 에, 수요가 가격 탄력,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가격이 올라가면 총수입이 늘어난다. 반대의 경우는 가격이 내려가면 총수입이 줄어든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단위 탄력적인 경우에는 물론 이제 뭐 그래프상으로 말하면 직각쌍곡선이 되겠네요. 수요곡선이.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총수입이 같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유사한 개념으로 이제 수요의 소득 탄력성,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가 늘어나느냐 안 늘어나느냐 줄어드느냐 뭐 이런 얘기가 되겠는데요. 이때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수요량이 아니고 수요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수요 곡선 상에서 한 점이 아니고 수요 곡선 자체가 이제 움직이는. 그래서 소득이 올랐을 경우에 수요가 늘어나면 우리가 그것을 정상재, 그래서 이제 소득 탄력성이 플러스가 되겠고요. 어, 소득이 올랐는데 수요가 줄어들었다. 그러면은 그것은 어, 열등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개념을 가지고 일단 그 아까 모두에서 말씀드린 그러한 문제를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농촌 문제죠. 농촌 문제는 뭡니까? 영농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발달해 가지고 농산물의 생산량은 늘었습니다. 그런데 농가의 수입은 줄어들었다. 이게 좋은 소식이 아닌 거죠. 왜 그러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것이 농산물에 대한 수요의 특징이 무엇이냐? 이 문제를 이제 살펴를 봐야 됩니다.
예, 보자면은 그 농산물의 가격이 좀 올랐다고, 농산물 주로 식품이죠. 그 식품의 가격이 올랐다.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 삶, 어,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최소한 어떤 일정량의 음식은 먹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오른다 하더라도 어, 농산물에 대한 수요량이 그렇게 민감하게 변하지 않는다. 가격이 내렸을 때도 마찬가지다. 뭐 가격이 상당히 내렸, 내렸는데 내, 내렸을 경우에 뭐 예전에 세끼 먹던 어, 식사를 뭐 다섯 끼를 한달지 여섯 끼를 한달할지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농산물의 특징은 그 수요가 대단히 가격 비탄력적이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격, 수요가 가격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가격이 올라가면 총수입이 줄어들고 가격이 내려가면 총수입이 늘어난, 아니, 어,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가격이 올라갈 때는 총수입이 늘어나고 내려갈 때는 총수입이 줄어든다고 그랬죠. 자, 이제 영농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농산물의 생산량이 늘었다. 그럼 농산물의 공급이 늘어나죠. 그러면 가격이 내려가죠. 그런데 농산물에 대한 수요의 수요는 가격 비탄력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총수입이 줄어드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 이게 사실은 농촌 문제의 근본입니다. 이건 어떤 경제체제에 국한되는 얘기 가지고 어떤 경제체제에서나 마찬가지다. 가격이 이제 작동을 하는 이제 사실상 자본주의 국가가 되겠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이 이제 농촌 문제의 근본이 되겠고요. 물론 이제 또 농산물에 대한 그 수요는 소득 비탄력적입니다. 소득이 내가 두 배로 됐다고 해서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음식을 먹는다랄지 이건 아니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소득이 늘어난다 해도 농산물에 대한 수요가 그렇게 빠르게 늘어나지가 않는다. 그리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어 공급이 증가하면 가격이 내려가기 때문에, 그리고 또 농산물에 대한 수요는 가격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총수입이 줄어드는 그런 그 어 좋지 않은 그 현상이 농민들한테는 발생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너무나 쉬운 예가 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이제 자정이 넘어서 택시를 타면 할증요금 이십 퍼센트 내게 되죠. 왜 그런가? 이제 열두, 자정까지는 그래도 뭐 전철도 있고 버스도 있고 다른 대체적인 교통수단이 있는 거죠. 근데 자정이 넘어서면은 이제 귀가를 해야 되는데 다른 대체적인 교통수단이 없다. 그래서 이제 그 택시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가격 비탄력적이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가격이 올라가면은 판매자의 총수입이 늘어나죠. 그래서 일정 거리를 이동하는 데 따르는 비용은, 어, 택시의 비용은 뭐 크게 변화가 없다. 그래서 수입을, 어, 가격을 높게 받으면 총수입이 늘어나기 때문에 택시회사의 수익이 늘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두 번째 사례가 이제 심야 택시 그 할증 현상인데요. 여러분들이 자정을 넘어서 택시를 타면은 이십 퍼센트 할증 요금을 낼 것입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자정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이제 버스도 있고 택, 어, 다른 그 전철도 있고 그래서 택시에 대한 그 대체적인 교통수단이 있는데 자정이 넘어서면은 이제 대부분 이제 그런 것들을 운행을 안 하게 되죠. 그래서 귀가를 해야 된다면은 교통수단은 뭐 걸어가는, 걸어가지 않으려면은 이제 뭐 택시밖에 없다. 그래서 택시에 대한 수요가 이제 비탄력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가격을 높게 받으면은, 어, 택시회사의 총수입이 증가하는 거죠. 물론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는 데 따른 비용은, 어, 자정 전이나 자정 후나 별반, 어, 차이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택시회사들이 가격을 높게 매겨서 수입을 올린다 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고속버스 심야 할증도 마찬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의 경우에도 요즘은 조금은 이거, 이런 현상을 볼 수가 있는데, 카페, 카페에서 이제 자정 전까지는 자정이든지 한 시든지, 한 시든지 그 전까지는 한 피처에 한 이만 원 이렇게 가격이, 가격을 받다가, 아, 자정 넘어서면 또는 한 시간 넘어서면, 어, 이만 원, 삼만 오천 원 뭐 이렇게 받는다. 이건 뭐냐? 이것은 상대적으로 그 늦은 시간까지, 늦은 시간에도 술을 마시겠다는 사람은, 어, 상당히 그 맥주에 대한 수요가 가격 비탄력적이 되는 경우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변화에 그 사람들은 별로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카페 입장에서는 그 경우에는 가격을 높게 매겨서, 어, 수입을 더 늘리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경우는 비행기 요금이 이제 상당히 그 좀 공공요금 해가지고 크게 이제 자유롭게 이게 매겨줄 수가 없어서 이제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미국 경우에는 그 동일한 그 항로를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왕편 요금과 복편 요금이 다르다라는 얘기죠. 뭐 제 아주 재밌는 얘기가 이제 캔사스 시티는 미국 한 가운데 있죠. 그래서 이제 캔사스 시티에서 어, 플로리다에 있는 오랑도, 그 디즈니 월드가 있는 거기를 가는 비행기 값은 요금은 상대적으로 오는 비행기 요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캔사스시티와 오랑도를 왔다 갔다 하는데 갈 때 요금은 좀 더 낮고 올 때 요금은 더 높다. 처음에 보면 좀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죠. 근데 이거 역시 이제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상관이 있다. 어, 따져보자면 이제 캔사스시티에서 올랑도를 가는 여행객은 대부분 상당 부분이 관광객이다라는 얘기죠. 어, 관광객은 뭐 놀러 가는 거니까 분초를 다투면서 가야 될 이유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 비행기 타고 갈 것인지 아니면 자가용차를 몰고 갈 것인지 아니면 고속버스를 타고 갈 것인지 기차를 타고 갈 것인지 상당히 대체제가 많이 존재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상당히 가격 탄력적이 된다. 그래서 항공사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어, 가격을 상대적으로 낮게 매김으로써 어, 수입을 늘릴 수가 있다. 반대로 이제 올랑도에서 캔사스시티로 오는 사람들은 캔사스시티가 사실 별거, 별로 볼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저도 한번 가봤, 가봤는데 그래서 대개 오는 사람들은 이제 그 사업차 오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정확한 어떤 시각에 왔다가 또 돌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오는 사람들은 어 상당히 그 수요가 상대적으로 아까 그 관광객들에 비해서는 가격 비탄력적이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가격을, 요금을 높게 매기면 이 항공사의 수입이 늘어난다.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시간대에 따라서 비행기와 케이티엑스 할인 요금이 있죠. 그것도 마찬가지 요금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많이 북적거리고 많이 탈 때 이런 경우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 수요 가격 탄력성에 따라서 할인을 해주는 그러한 현상은 우리나라도 이제 많이 에서도 많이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행기 출발 시간이 임박해, 임박해서, 시각에 임박해서 비행기표를 구하는 사람, 구하려는 사람한테는 상당히 요금을 높게 매깁니다. 왜냐, 이 사람은 지금 가야 되는 게 상당히 절박한 사정이죠. 그렇다면은 가격이 얼마든지 나는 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경제학적 얘기하면 이게 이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상당히 비탄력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에, 미리 예약한 그런 고객보다는 상대적으로 높은 어, 요금을 매기게 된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동성동에 가면은 그 연극을 하는 그 플레이하우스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제가 그 줄을 서 있는 현상을 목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그럴 경우에 예약한 손님보다도 어, 입장권을 좀 더 싸게 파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 해봤는데요. 대부분 원리는 이렇습니다. 아, 아, 연극을 보겠다고 미리 예약한 사람들은, 미리 예약한 사람들은 아까 비행기의 경우와 다릅니다. 미리 예약한 사람들은 그 연극을 내가 꼭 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 연극을 봐야 되기 때문에 가서 공연 시간이 임박, 임박해서 표를 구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이건 이제 불확실하고, 그리고 또, 어, 아무래도 이 시간 비용이 높은 사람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연극표에 대한 그 수요가 상당히 비탄력적이다. 상대적으로 어, 티켓 부스에서 이렇게 매표소에서 줄 서서 기다리는 사람보다는 그렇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는 입장권을 좀 높게, 높은 가격에 팔고요. 공연 시간 임박해가지고 오케이 뭐 표 있으면 보고 안 보면 없으면 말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아까 예약한 그런 고객들보다는 좀 더 가격 탄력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가격을 낮게 매기죠. 연극은 연극 플레이하우스 입장에서는 어차피 뭐 정해진 이백 석이면 이백 석, 채워지든 안 채워지든 연극을 공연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어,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 이게 가격을 달리 매김으로써 그 플레이하우스의 그 수입을 이제 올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저 경제학을 가장 잘 모르면서도 경제학 원리를 가장 잘 이용해, 이용해서 이용해 먹는, <laughs> 이용하는 이 저 집단이 의사 집단이라고 <laughs> 저는 판단을 하는데요. 이게 미국의 에이엠에이가 아주 유명합니다. American Medical Association. 미국의 이제 의학협회인가요? 의사협회.
이 사람들이 그 저 의과대학을 신설한다거나 또는 그 새롭게 정원을 늘린다고 그러면 아주 결사적으로 반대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따져봐야 돼? 왜 그럴까? 한번 따져봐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의료 서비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사람이 아프면은 병원에 가야 됩니다. 더구나 이제 죽고 사는 문제가 되면은 그 수가가 얼마든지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의료 서비스에 대한 어, 수요는 상당히 가격 비탄력적이다. 그런데 이제 의과대학의 정원이 늘어나고 또 신설되는 의과대학이 많아져 가지고 우리 사회에 의사의 공급이 늘어나면 아까 의료 서비스의 공, 농산물처럼 의료 서비스의 공급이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해 갈 것이다. 그러면은 의사들한테 귀속되는 총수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까 줄어든다고 그랬죠. 그래서 의사 수가 늘어나면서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옮겨가니까 의료 수가가 떨어져 가지고, 그리고 어, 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가격 비탄력적이니까 의사들의 총수입이 줄어든다. 사실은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이제 경제학자들은 판단을 합니다. 근데 의사들은 이제 의사 수가 늘어나면은 뭐 돌팔이 의사들이 판을 칠 것이다. 그래서 환자들에게 위해가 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경제학자들은 어, 그보다는 더 확실한 이유는 바로 방금 설명드린 이제 가격이 비탄력적인 경우 가격이 떨어지면은 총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한 것이다. 라는 얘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정부가 그 월세나 전세를 놓는 그 주인들한테 이제 세금을 매긴다라는 그런 그, 어, 시행령, 시행령이죠. 어, 그걸 이제 내놨는데요. 어, 세금을 매기면 이제 정부는, 정부가 세금을 걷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누구한테 매기냐면은 그 세입자, 아니, 저 주인한테 매기게 돼 있죠. 그래서 월세에 국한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월세를 내놓는 주인한테 세금을 매긴다. 그러니까 세금은 내는 사람은 어, 주인이 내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세금 뭐 이십만 원이면 이십만 원, 월, 월, 월이 아니야. 연 뭐 오십만 원이면 오십만 원. 이 세금을 세금 중에서 얼마를 세입자가 부담하고 얼마를 주인이 부담할 것이냐. 이걸 우리가 조세 귀착이라고 합니다. 세금을 매기는 것은 법, 정부나 국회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몇, 어떻게 갈라서 내라. 몇 대 몇으로 내라. 아마 국회에서 세입자하고 어, 주인이 오십 대 오십으로 내라. 뭐 그걸 법으로 정한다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그렇게 안 된다라는 얘기죠. 이제 이 그림에서 이제 잠깐 보면요.
이 그림에서 보면 이제 그 피 제로라고 돼 있죠. P sub zero라고 돼 있는 것은 그 세금이 없, 없을 경우에, 세금이 없을 경우에 그 월세가 되겠네요. 근데 이렇게 빗금짐 쳐가지고 이 높이 있죠. 이 높이. 이 높이는 그 세금액입니다. 세금을 그만큼 매긴다. 이만큼 매긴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수요곡선 상당히 비탄력적으로 그려놨고 공급곡선 탄력적으로 그려놨죠. 비탄력적이라는, 비탄력적이란 말은 수요곡선이 가파르고요. 공급곡선은 상대적으로 어, 기울기가 완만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왜 수요곡선을 제가 비탄력적으로 그려놨냐 아, 하는 이유는 그 월세에 대한 수요는 상당히 가격 비탄력적일 것 같다 라는 게 이제 추론인데요. 왜냐하면은 어, 어, 자가주택이 없고, 그리고 요즘 전세를 얻기 어려운 상황에서 어, 누군가 나무 집을 빌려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은 뭐 별다른 월세 외에는 별다른 그 대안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 대체적인 방법이 대단히 국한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 곡선에 비해, 공급에 비해서는 수요가 상당히 가격 비탄력적이라고 우리가 어, 추론하는 것은 어, 별다른 무리가 없을 것 같다. 그런 얘기죠. 이 경우에는 어, 가격 탄력성이 이제 비탄력적인 그런 주체, 이 경우에는 세입자가 되겠네요. 세입자가 한 결 더 많은 세금을 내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이만큼 피 제로하고 피 투 요 차이만큼 내게 되고요. 세입자는 피 제로하고 피 원 사이. 이 세금을 매기면 저기 저 월세는 월세는 피 원으로 올라갑니다. 피 원으로 올라갑니다. 왜 그러냐면 어, 올라가는데, 그래서 세금이 없을 때 세입자, 세입자는 피 제로만큼 냈는데 이제는 피 원을 냅니다. 그래서 피 원 마이너스 피 제로만큼을 세입자가 부담하게 되고, 세금이 없을 때 주인은 피 제로를 받았는데 이제는 실제로 받는 금액은 피 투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 차이 피 제로 마이너스 피 투가 주인이 내는 그런 세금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세입자한테 세금을 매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세금을 매기든, 세입자한테 매기든 주인한테 매기든 결국 세금이 나눠지는 tax incidence, 조세 귀착은 마찬가지다. 그 미국 경우에서도 뭐 요트나 뭐 자가용 비행기, 보석, 고급차 이런 것들이 세금 많이 부과해 봤는데요. 이때는 이제 상대적으로 사치제다 보니까 그 요트에 대해, 요트를 예를 들면 요트에 대한 그 수요가 상당히 가격 탄력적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세금을 매기면 상대적으로 가격 비탄력적인 공급, 거기 이제 공급자들이 세금을 많이 매기게 되니까 그 요트를 만드는 사람들한테 조세가 귀착되는. 그래서 구십일 년에 도입했다가 구십 년인가요? 구십 년에 도입했다가 구십삼 년에 폐지해버렸습니다. 소기의 성과가 안 나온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교차 탄력성인데요. 교차 탄력성이라는 것은 수요의 교차 탄력성. 그 엑스제와 와이제가 있을 때 엑스제 가격이 올랐, 오르면 와이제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느냐 줄어드느냐. 그러니까 엑스제 가격이 올랐을 때 와이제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 양쪽이 분자도 분모도 올라가고 분자도 올라갔죠. 그러니까 플러스로 나오겠네요. 수치로 보면은. 그것도 역시 이제 십 퍼센트 올라갔을 때 수요가 뭐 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게 플러스, 이제 플러스가 되냐 마이너스 되냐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죠. 플러스가 되면은 그 두 재화를 우리가 대체재라고 그러고요. 가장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에, 버터하고 마가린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면은 이제 보완재다. 빵과 버터 이렇게 되겠는데요. 천구백오십육 년에 미국 법무성이 두포, 듀퐁, 듀퐁이라고 있죠. 셀로판지 만들고 하는 그 셀로판 제품. 셀로판 시장에서 듀퐁이 독점을, 독점화를 하고, 하려고 한다 해서 이제 고소를 했습니다. 고발한, 고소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대법원까지 갔는데요. 어, 당시 그 듀퐁이 셀로판 생산에서 그 시장을 칠십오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단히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법무성이 고, 고, 고발을 했는데 이 대법원이 판결을 하면서 교차 탄력성을 계산했습니다. 어떻게 계산했냐면은 듀퐁에서 셀로판 가격을 조금 올렸다. 그럴 경우에 그 듀퐁이 만들어내는 셀로판에 대한 수요량이 얼마나 민감하게 변화하느냐 계산해 보니까 상당히 많이 줄고, 그리고 그 수요는 어디로 갔느냐? 다른, 그러니까 말하자면 듀퐁을 X라고 그러면은 다른 Y, Y 회사의 회사가 만들어내는 그 셀로판으로 수요가 상당히 크게 이동을 하더라. 그러니까 교차 탄력성이 대단히 크다. 비록 듀퐁이 칠십오 퍼센트 시장 점유율, 높은 시장률 점유율을 적용하고 있지, 저, 점유하고 있지만 듀퐁이 가격을 조금 올리거나 하면은 수요가 급격하게 변하면서 다른, 다른 회사가 만든 셀로판으로 수요가 이동하더라. 그래서 시장 점유율이 높은 것은 사실이지만 이 셀로판 시장은 대단히 경쟁적이다 라는 판결, 판단하에 듀퐁은 혐의가 없다, 이렇게 판결한 아주 유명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게 주로 이제 수요에 관한 거였는데요. 이제 주택 공급에 대해서는 그 주택의 수요가 늘어나면 가격이 올라가죠. 그런데 가격이 잘 내려오지 않고 한동안 유지가 되는데요. 그 이유는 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새로운 주택이 공급될 때까지 이제 주택이, 주택 가격이 안 내려오는 것은 이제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는 그 주택의 공급 탄력성이 대단히 가격 비탄력적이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기타 사항도 많습니다. 뭐 초저 할인, 아침에 일찍 영화관 좀 깎아준다랄지, 학생 깎아준다랄지, 매우 화려한 학부책은 대학원생 책, 대학원 뭐 그림하고 글씨밖에 없는데 대학원생 책은 비싸죠. 학부책은 뭐 화려하고 그런데 가격이 낮다.
탄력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매기는 것이다. 이런 그 현상들을 우리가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그다지 어려운 개념은 아니지만 그러한 개념들이 활용되어 가지고 어, 매겨지는 가격, 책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탄력성과 총수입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보시고 앞으로 현상을 보실 때 그런 응용을 한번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